자, 보세요. 모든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자, 뭐 정적분의 합, 그지? 정적분의 합이 영을 만족하는 어떤, 뭐 이것도 뭐 정적분식이라고 합시다. 근데 봤더니 피적분 함수는 다 에프엑스고요. 지금 윗끝 아래끝을 보면 어, 어떤 느낌이냐면, 잘 보세요. 자, b, 그지? 어, 이렇게 마이너스 b, 그지? 자, 아래끝 a, 자, 요쪽엔 윗끝으로 가서 마이너스 a, 뭐 이렇게 되는데, 자, 여하튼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누구? 어, 피적분 함수 에프엑스는 누구냐? 기함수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뭐 굳이 쓰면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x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요. 또는 뭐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표현해도 돼. 어쨌든 어, 요와 같은, 요쪽 잘 보고요. 요쪽 잘 보고요. 그래서 빵이다. 그러면 어, 에프엑스는 무슨 함수다? 기함수, 즉 원점 대칭이 되는 함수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요거에 대한 설명을 첫 번째는 이렇게 도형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에프엑스가 누구였다면 원점에 대칭되는 함수였다면, 그냥 기하적으로 니네 원점 대칭 가장 대표적인 뭐 삼 차 모양의 함수를 생각을 해주세요. 자, 요렇게. 음. 자, 그래서 만약에 너희들한테 뭐 이런 느낌이 되는 거지. 어, 뭐 하여튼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는 상관없는데, 자, 이렇게 갈게요. 자, 여기 뭐 A에서 뭐 B까지 이렇게 할게요. 이해됐어요? 어, 이 함수는 에프엑스고 지금 피적분 함수의 개형으로 지금 하고 있어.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어, 왼쪽에 어, 적분식이지, 그지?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두고 에프엑스의 디엑스. 근데 이제 이놈을 어, Y축에 대칭을 시켰다 또는 원점에 대칭시켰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어쨌든 요 놈에 대해서 얘가 가면은 얘가 어디로 갑니까? 여기로 가죠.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여기가 어, 마이너스 b가 되고, 같은 이유로 얘 어, 원점 대칭 되는 거야. 원점 대칭. 그러면 뭐 이렇게 돼서, 그지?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돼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놈을 우리가 어떻게 한다? 어, integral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b부터 누구까지? f 마이너스 a까지 두고 에프엑스에 두고 어, dx 이렇게 하는 거죠. 이해됩니까? 어. 어, 자, 원점 대칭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이제 얘, 이 부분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정적분이 이제 여기서부터 가는 거니까, 그지? 어, 이렇게 되고 정적분 이렇게 돼. 그러면 이제 얘를 니네가 넓이의 개념으로 보세요. 그럼 이 부분은 플러스, 아, 쏘리.
정적분의 개념으로 보세요. 그러면 이 부분은 마이너스, 이 부분은 플러스죠. 역시 정적분의 개념으로 보면 이쪽은 마이너스고요. 그죠? 이쪽은 플러스. 그래서 얘네들을 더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빵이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똑같은 부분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이렇게 니네한테 설명해도 되고요. 또는 그냥 음, 수학적인 표현으로 뭐 어떻게 보면 정, 엄밀하게 따지면 니네 나중에 이제 이과생들은 치환적분 이런 거에서 갈 수가 있는데, 어, 자, 이렇게 갈게요. 니네 아마 분석 음, 이백팔십일인가? 그지? 어, 어, 실수배, 그지? 정적분에서 선생님이 실수배 빼는 거 설명을 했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 어, 만약에, 음, integral, 뭐, 영에서부터 뭐 일까지 f의 ax 플러스 누구, 어, bx를 나는 fx 모양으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 x에 대한 실수배, 그 다음에 이 플러스 b는 뭐야? 어, 에프엑스를 x축으로 뭐 평행이동. 하여튼 이 얘기 했어. 근데 실수배 평행이동에서는 먼저 누구부터? 실수배부터 나가야 된다. 그래서 얘가 실수배 나갈 때는 누구로? 전체 정적분 값을 a분의 일 배. 그러면 이제 적분 구간은 몇 배? a배. 그래서 여기는 그대로 영이고 여기는 a배, 일 곱하기 a. 그러면 이 피적분 함수는 f의 누구? x 플러스 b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되는 거야? 평행이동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어, x축으로 여기가 플러스 b니까 그대로 x축으로 b만큼. 그래야 x자리에 누가 들어가? x 마이너스 b가 들어가야 여기가 에프엑스가 되죠. 나는 피적분 함수를 에프엑스로 만들고 싶어. 왜? 나에게는 에프엑스에 대한 정보를 주니까 문제에서. 그래서 b만큼 평행이동 영 플러스 b, 뭐 a 플러스 b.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니네 어, 만드는 어, 요 얘기를 어, 우리가 아마 분석 이백팔십일인가에서 어, 아마 해줬을 겁니다. 그래서 분석 아마 이백팔십일을 이용해서 식변형을 할 건데, 누구를 식변형을 할 거냐면 자연스럽게 어, 요 부분을 할 거란 얘기죠. integral 마이너스 b에서부터 누구까지? 마이너스 a까지 에프엑스의 디엑스를 어, 모양을 바꿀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러면 요 부분을 어떻게 할 거냐면 요 마이너스 b하고 마이너스 a가 마음에 안 드니까 요 자리를 니네가 f의 마이너스 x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자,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f의 마이너스 x의 dx, 그래서 뭐 integral 동그라미에서부터 세모까지인데 나는 이 적분 구간을 에프엑스로 만들고 싶어. 이 생각을 하면 돼. 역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그러면 마이너스 나가면 되죠. 즉 실제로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돼서 결국은 실수배 마이너스만 나가면 되고 적분 구간이 마이너스 일 배를 해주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이제 반대로 하는 거니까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 어, 어, 예를 들면 어, integral 역시 마이너스는 똑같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어, b가 되고요. 여기가 a가 되고요. 여기는 f의 마이너스 x의 dx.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마이너스가 들어간 거야. 그러면 니네가 이제 여기까지를 생각을 했으면 얘가 다시 나간다 그러면 마이너스잖아. 그지? 근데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너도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그럼 다시 얘를 이쪽으로 만든다라고 생각, 얘를 이렇게 했으니까 니네가 거꾸로 이렇게 돼도 성립해야 되니까. 자, 이거는 분석 이백팔십일을 이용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결국 이 분석 이백팔십일이 나중에 이과생들이 가면 이게 치환적분이야. 치환적분은 대단한 게 아니라 적분을 하는데 하여튼 수학에서 뭐에 같은 모양이 있을 때 다른 거로 바꾸고 싶잖아. 그때 치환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나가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적분 구간 마이너스 b에서부터 마이너스 a까지 이렇게 된 거야. 여기까지. 근데 난 이 마이너스 다시 안으로 집어넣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어, b에서부터 아니 윗끝 아래끝 바뀌니까 어떻게 됩니까? a에서부터 b까지 f의 마이너스 x의 dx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결국 이 부분 있잖아요. 자, integral 마이너스 b에서부터 a까지 에프엑스의 dx는 결국 뭐하고 똑같아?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의 마이너스 x의 dx하고 똑같아. 그러면 자, 보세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이 번에 대한 설명으로 설명했을 때 저 주어진 식은 결국 어떻게 되냐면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의 dx 플러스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의 마이너스 x의 dx는 빵이 되잖아. 그러면 이제 적분 변수, 피적분 함수, 적분구간 다 같으니까 이 식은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플러스 f의 마이너스 x의 dx를 한 애가 결국은 빵이잖아. 야, 정적분 값이 빵이 된다라는 건 무슨 뜻이야? 피적분 함수가 빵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피적분 함수가 빵이니까 결국은 에프엑스 플러스 f의 마이너스 x가 빵이라는 얘기를 우리가 얻게 되는 거고, 이 등식에서. 그럼 이거는 결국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두고 에프엑스와 같은 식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 같은 의미를 우리는 찾아내게 된 거야. 여기까지. 자, 뭐 이미 어, 개념 분석에 있을 겁니다. 알겠지? 어, 그래서 실전에서 저놈이 나오면 어, 이거 어디를 봐? A에서부터 B까지가 어, 마이너스 B에서 엇갈려서 마이너스 부호도 반대, 마이너스 B에서부터 마이너스 A까지 역시 똑같은 피적분 함수 에프엑스를 정적분해서 어, 더한 결과가 빵이면 피적분 함수인 에프엑스는 뭐다? 기함수다. 그러면 뭐 나온 김에 어, 뭐 역시 이것도 똑같이 있죠. 니네 개념 분석에, 그지? 자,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두고 에프엑스의 dx 플러스 자, integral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의 에프엑스의 dx. 요번엔 이게 빵이면, 자, 그래서 여기서 니네가 이렇게 봐야지. 그지? 응, 요렇게. 그러면 y축 대칭이야. y축 대칭. 쟤는 원점 대칭. 크로스. 그래서 이렇게 됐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돼서 이 피적분 함수는 무슨 함수다? y축 대칭인 우함수. 다항함수일 때는 짝수차 함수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 이 얘기야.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기함수 찾으랬으니까 이거는 무슨 함수입니까? 사 차, 영 차 우함수가 되죠. 따라서 기역은 탈락이고요. 이천십구 홀수, 이천십칠 홀수, 홀수, 홀수 더했으니까 무슨 함수? 홀수차, 다항함수, 즉 기함수 맞고요. 아, 자, 요 부분 보세요. 자, 요 부분 지금 에프엑스 디귿. 자, 요렇게 니네가 뭔가 이것도 아마 이제 지수, 지수함수나 아마 이, 뭐, 만약에 이과생들이라면 이제 초월함수 파트에서 정, 정리가 될 텐데, 보통 이제 누군지 알 수 없는 함수는 함수의 뜻을 묻는 거니까 x자리에 누구? 마이너스 x를 동일하게 집어넣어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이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니까 x. 그러면 요 놈의 모양이 에프엑스니까 요 놈은 마이너스를 빼고 이분의 묶으면 다시 이의 x제곱, 다시 이쪽이 마이너스 되고 이의 마이너스 x. 그러면 이제 얘가 누굽니까? 얘가 에프엑스예요. 이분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 따라서 너는 마이너스 누구? 에프엑스라는 걸 알 수 있어. 즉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자, 이 함수를 어떻게도 표현할 수 있다? f의 마이너스 x. 얘를 기준으로 가면 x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에프엑스와 같다. 그래서 어, 기함수는 이런 모양으로도 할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따라서 너도 맞아. 이런 거예요. 이해돼요? 어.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 만약에 만약에 지엑스가 이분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었다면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는 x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도 이쪽이 마이너스 x 되고 이쪽이 x가 되니까 동일해지죠. 그죠? 음. 그래서 너는 지엑스니까 이 함수는 무슨 함수가 된다? 우함수가 됩니다. 뭐 요런 거 정리해놨단 말이야. 이해됐지? 어. 자, 그래서 아마 실전에서는 기역, 니은, 디귿의 함수는 뭐 바뀔 수는 있지만 요 함수의 뜻, 정적분으로 표현된 이 함수의 뜻을 보고 피적분 함수가 너는 크로스, 그지? 어, 부호 반대, 자리 위치 반대, 너는 부호 반대, 자리는 똑같고, 그지? 이렇게 되면 서로 너는 우함수, 피적분 함수, 너는 기함수를 니네는 빨리 판단을 해야 되는 거지. 됐죠?